어? 어, 이게 뭔가요?
아, 이거는 자기도전 성취 포상제라고 합니다.
자기도전 성취포상제? 뭔가요?
아, 이거는 자기개발, 신체활동, 봉사활동, 탐험활동 네 가지 영역을 자기 스스로 정한 목표를 성취해가는 활동 프로그램입니다.
음, 음. 어, 그럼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죄송한데 요거는 만 구 세에서 십삼 세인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의 청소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
음. 자기성장 포상제를 하고 나면 무엇이 좋은가요?
어, 다양한 활동을 본인 스스로 계획하고 활동함으로써 자기 성취감을 상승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.
음. 어, 그럼 당장 우리 아이에게도 신청하라고 해야겠네요.
아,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신청을 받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내년에 그 신청을 해주시면 잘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내년에 봬요.
내년에 봬요.